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TV입니다. 오늘은 엔비디아 다음 1000% AI 반도체 황제주 이 주식 블랙록이 조용히 쓸어 담는다. 앞으로 상상 못할 폭등이 올 수 있는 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3분기 매출을 이제 곧 발표를 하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2025년도에 130조, 그리고 앞으로 2017년도까지 250조까지 AI 반도체 황제로서 계속해서 군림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제 이 기업의 실적의 발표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투자 방향을 좌우할 수가 있다는 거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 2025년도에 700조에 달하는 시장에서 대부분이 엔비디아가 점유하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 반도체 시장은 3500조까지 확대되기 때문에 이러한 거대한 흐름 가운데에서 10배 성장할 수 있는 반도체들, 주식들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기업은 AMD입니다. AMD는 현재 시가총액이 400조 정도 되고 있고, 지난 연간 100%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쯤 영상 한번 올렸었는데 좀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AMD 같은 경우는 데이터 센터와 그 다음에 게이밍, 컴퓨터에 다 들어가는 그런 반도체들을 만들고 있고, 데이터 센터 매출 같은 경우는 조금 올랐어요. 그래서 한 0.7천억 정도 좀 더 벌었던 것 같아요. 22% 정도 올라갔고, MI 인스턴트 350 시리즈가 좀 잘 나가고 있고요. 이제 오픈 AI의 6기, 6기가와트 이상의 AMD GPU 이제 계약을 맺게 되었다. 1기가와트가 이제 전개되고 있는데 1기가와트씩당 한 10조 정도를 매출을 벌 수가 있고, 헬리오스 rack scale 디자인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MI 450까지 이제 신규 모델이 이제 출시가 되게 된다. 5만 개 이상의 GPU를 전개할 계획, 3분기에 전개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이 기업은 데이터 센터 AI 반도체 기업으로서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을 수 있고, 이제 에너지 department에서도 이제 사용을 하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개인들이 쓰는 컴퓨터 게임하는 거 이런 쪽에다가 이제 굉장히 매출이 많이 늘었어요. 데이터 센터에서 늘 줄 알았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껍질을 까보니까는 CPU나 그다음에 GPU 그래픽 카드, 컴퓨터 게임하는 그런 쪽에서 매출이 무려 73% 급등하고 있다. 그래서 GPU 시장을 놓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개인 컴퓨터 시장에서도 잘 나가고 있다라는 게 이제 이 기업의 메리트다. 머신러닝 기반의 이제 개인 데스크탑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는, 그래서 이 기업의 매출은 현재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다. 36% 정도 급등을 하고 있지만 이제 뭐 엔비디아가 막 몇십 조씩 더 버는 거랑 이렇게 큰 차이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점유율을 조금이라도 가져올 수 있다라면은 굉장히 메리트가 될 거라 생각하고 있고, 기관들도 또 투자를 해주고 있습니다. 소폭 늘려주고 있고, 뱅가드 블랙록에서 조금 이제 뭐 줄이거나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 가운데 있다라는 거.
10월달에 집중적인 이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급등을 했죠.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은 성장 가능성 굉장히 높다. 뭐 3배, 5배까지도 성장 가능성 볼 수 있는 AI 데이터 센터 그리고 PC 전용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라는 회사입니다. 여기는 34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이 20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이제 SMCI 3.0이라고 하는 이제 IoT 솔루션의 그 팽창기를 맡고 있는데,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냐? rack scale의 이제 솔루션, 이런 반도체들을 연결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적인 솔루션과 네트워킹 솔루션, 그다음 냉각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각 타워에서 냉각 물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모든 그 엄청난 열을 내뿜는 AI 반도체들을 냉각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고, 5,000개 이상의 rack 시스템 150kW, 20메가와트급의 facility를 전개를 하고 있다. 그래서 XAI와 CoreWeave 같은 여러 가지 AI training inference 뭐 클러스터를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객사들이 빵빵하고 2025년도 4분기 전망이 한 6.4조 정도, 2025년도 전체적 매출은 22조 정도를 기록할 가능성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이제 주식 가격이 좀 많이 두들겨 맞았죠. 이때가 좋다라는 거죠. 결국 이제 냉각 이런 게 이제 필수적이다. 발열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과도기적 단계에서 이제 주목받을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문제는 발열을 줄일 수 있는 AI 반도체가 나와버리면은 매출이 줄 수가 있다. 그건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 당분간 이제 엔비디아가 시장 장악한다라고 봤을 때 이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은 3배에서 5배, 뭐 8배까지도 볼 수 있다라는 성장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AI 반도체 냉각 시스템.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테스입니다. 테스는 지금 이제 수급이 대폭 몰리고 있고 이제 영상 올라간 다음 또 오르고 있습니다. 11% 급등하고 있고요. 이 기업은 이제 AI 반도체를 검사할 수 있는 그리고 절연 증착 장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AI 반도체들도 회로가 정밀하게 되고 그런 정밀하게 된 회로들을 컨트롤할 수 위해서는 절연이 잘 돼야 된다. 그리고 회로를 새길 수 있는 플라즈마 식각 장치 이런 것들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이제 이 슈퍼사이클의 수혜를 받을 거라 보고 있고, 매출이 35% 성장하고 있다. 821억 정도. 그리고 ASML 뭐 그리고 또 이제 유명한 미국의 저기 기업들과 경쟁할 수 있는 램 리서치와 경쟁할 수 있는 기업이다. 그리고 이제 지금 낸드와 D램 메모리가 급격하게 지금 매출 비중이 확대되는 거 확인이 됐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이번에 열풍 엔비디아 열풍 불었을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주식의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것 같다. 지금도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굉장히 높다. 뭐 5배까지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5배 성장 가능성, 테스트 장비 그리고 증착 장비 필수적이다.
다음으로 말씀드리면 대덕전자입니다. 대덕전자는 아주 옛날에 올렸었는데요. 그때 한 12,900원대쯤에 올렸던 것 같아요. 얼마쯤에 올렸는지도 기억이 나지 않고 슈퍼사이클을 두 번 걸쳐, 한 이제 수급이 세 번 정도 걸쳐 들어왔고 역대급 수급이 11월 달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5천억 정도씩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이제 52,000원 이후부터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고, 이 기업이 주목받게 된 것은 FCBGA 반도체라고 해서 반도체 기판입니다. 그래서 서버 같은 것들, GPU 이런 거 만들려면 기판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기판을 만들 수 있는 거. 그래서 AI 데이터 서버, 스위치, 라우터, 스마트폰, SSD, 그래픽카드, 하여튼 지금 그냥 최대 호황을 맞는 거죠. 기업이 최대 호황을 맞는 만큼 주식의 가격은 올라가는데, 일단은 3분기 때 매출이 이제 수직 상승하는 게 이제 확인이 됐다. 왜 그랬냐? 이제 AI 슈퍼 사이클, AI 반도체 슈퍼 사이클을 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동차, 뭐 소비, 모바일, PC 서버 이런 쪽에 대폭적인 GDDR3, 7, 7 메모리 이런 것들을 해서 전부 다 강세를 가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시적인 수요가 아닐 수도 있다. 엔비디아 3분기 실적이 초강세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11월 달에 뭐 들어왔고, 그래서 24,000원대 샀으면 괜찮긴 했겠죠. 그런데 지금도 나쁘지 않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valuation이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게 세바입니다. 세바는 현재 21달러, 뭐 24달러까지 내려갔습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올라가기는 하지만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IP를 만들고 있는, 그래서 smart edge IP, 뭐 암 같은 대기업 살 수 있지만 우리는 좀 공격적 투자를 지향하기 때문에 세바를 본다. 그래서 스마트 엣지 시대에 AI 반도체를 만들 수 있고, NXP, 인텔, 소니, LG, 파나소닉, 노바텍, 뭐 로봇, 삼성 모든 조금 굵직굵직한 회사들이 이 기업의 IP를 쓴다. 그래서 17조 이상의 이제 나오게 되고, IoT 같은 경우 이제 모바일 가전 쪽에서도 이제 쓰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쪽에 79조 마켓의 규모를 갖고 있고, 5년 동안 여기서 2,500억 정도를 했었고, service addressable market은 1조 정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작은 머신 러닝, 생성형 AI 이런 쪽에 좀 특화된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통신, AI, 이제 AI 시대는 통신과 연결성을 강화하는 시대죠. 그래서 고대역의 통신이 필요하게 될 것인데, 뭐 위성 통신에서 이런 마켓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AI NPU까지 연결되는 하나의 거대한 시나리오를 봤을 때 굉장히 주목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1000테라 옵터스 이상까지 좀 고성능이에요. 작은 모델을 봤을 때는 고성능이라 생각하죠. 그래서 고성능의 NPU를 인공지능 반도체를 개발할 수 있는, 비전 기반의 반도체를 개발할 수 있는 이 기업 굉장히 강점이 있다.
그래서 블랙록, 뱅가드, 뭐 다양한 기업들이 이제 지분을 3분기 때 유지하고 아니면 소폭 줄이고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지켜봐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기조가 많고, 10월 달에 대량 매수가 한번 들어왔었다가 이제 다시 이제 꼬라박는 그런 형태를 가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또 이제 대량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생각해요. 20달러, 21달러 기관들이 모아졌었던 가격대에 투자를 해줄 수가 있다. 그리고 이 기업은 AI 반도체 뭡니까? IP, 그래서 설계 이런 쪽에 강점을 가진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1000% 성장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엔비디아 다음 1000% AI 반도체 황제주 이 주식 블랙록이 조용히 쓸어담는다. 앞으로 상상 못할 폭등이 온다 라는 내용으로 영상 말씀을 드렸는데요. 3년에서 5년 정도 중장기 포트폴리오를 구축한다 라고 봤을 때, 오늘 이 영상에 봤을 때 500에서 800% 정도 수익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뭐 이런 고수익을 추구하는 만큼 조금 뭐 시장의 주도주 엔비디아나 뭐 이런 것을 하기보다는 이쪽으로 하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제안을 드리는 것이고, 뭐 이렇게 제 의견에 동의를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가실 수 있는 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이 기업들은 AI 반도체 시대에서 다양한 공정에 걸쳐서 식각, 뭐 증착, 그다음에 냉각, 그리고 뭐 설계 이런 쪽에서 좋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기업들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해 드리고요. 기관의 수요, 수급, 그리고 거래량 이런 것들을 조금 체크해 드렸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고, 오늘 영상은 투자에 대한 조언이 아니라 참고용으로만 사용해 주시길 바랐습니다. 이상 해주부TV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